필라테스 시작할게요. 먼저 편하게 누워주실게요. 반듯하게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모아주고 두 다리 모아서 고개를 살짝 들어서 내가 정렬이 잘 맞는지 체크해 주시고 호흡 크게 마셔볼게요. 자, 이제 내쉬어볼게요. 다시 한번 쇄골을 옆으로 넓게 벌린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어요. 뱉을 때 배꼽을 더 끌어올려주면서 어깨가 말리지 않게 주의하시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어주면서 등을 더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 두 무릎 가슴 쪽으로 가지고 와서 양손을 발목을 잡고 한 번 더 호흡할게요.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척추 마디마디를 눌러줄 거예요. 이때 어깨 말리지 않도록 목을 길게 뻗어내고 쇄골은 더 옆으로 길게 펼쳐서 날개뼈를 끌어내려주세요. 먼저 hundred라는 동작 해볼 거예요. 고개를 들어서 명치를 꾹 눌러준 상태에서 양팔을 길게 뻗고 복부를 더 스쿱해서 펌핑해 보실게요. 위아래로 흔들어주면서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해주세요. 마시면서 다섯 번, 내쉬면서 다섯 번 펌핑 계속해서 반복할게요. 자, 이때 계속 배꼽이 위로 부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다시 상체를 길게 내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팔과 다리를 쭉 뻗어내면서 더욱 강한 파워스를 느껴볼게요. 팔다리 reach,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후 뱉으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후. 쇄골 더 길게 뻗어내고요. 시선은 발끝을 바라보면서 복부를 더 강하게 넣어줄 거예요. 등이 너무 많이 올라오지 않도록 등을 계속 눌러내시면서 돌아와서 상체 길게 내려주면서 휴식할게요. 가빠진 호흡을 한번 정돈해주고 무릎을 쭉 핀 상태에서 뒤꿈치를 길게 두 다리 모아서 양팔 앞으로 나란히 어깨 올라가지 않게 한번 끌어내려주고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고개 들고 중심 찾아서 앞으로 밀어내며 roll up. 이때 배를 계속 집어넣고 척추를 계속 길게 끌어올려주세요. 다시 내려갈 때 엉덩이부터 조여내면서 하나하나 매트에 내 몸을 눌러내세요. 둘, 다시 한번 올라올 때 안쪽 허벅지 조여내며 길게 뻗어낼게요. 엉덩이 더 꽉 조여내면서 뒤꿈치가 딸려오지 않도록 최대한 반대로 밀어내면서 내려오고요. 셋, 팔 다운, 올라올 때 어깨 내려주면서 복부 더 길게 뻗어내세요. 다시 롤 백.
And roll up. 뱉어내면서 어깨 긴장 조금 더 풀어주세요. 다시 roll down 할 때 속옷 라인이 펴지는 거 보시면서 그대로 내려가고요. 팔 바닥으로 내려놓고 최대한 어깨를 넓게 펴서 다음 동작 single leg circle 가볼게요. 자, 양발 flex인 상태에서 왼다리는 flex, 오른다리는 무릎을 접어 천장으로 뻗어주세요. 왼쪽으로 cross and down and up 해주고 다시 한번 둘, and 셋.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하면서 마지막 다섯. 반대로 reverse 다섯 번. 둘, 셋. 왼다리 더 길게 뻗어주고 다섯. 끝나면 무릎을 가슴에 끌어안아 stretch 해주세요. 다시 반대발 change 바꿔주며 오른발 flex, 왼발 끝 포인트에서 천장으로 엉덩이 뜨지 않게 cross, down and up. 둘. 상체의 긴장 풀어주고 갈비뼈 더 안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넷, 마지막 다섯, reverse, one, two, and three up, four, 마지막 five, 무릎 구부려서 다시 한번 가슴 쪽으로 끌어안아 줄 거예요. 오른다리 길게, 다시 무릎을 쭉 뻗어서 양발 똑같이 밀어내고요. 가볍게 앞쪽으로 이동할게요. 다음 동작 rolling like a ball이에요. 양손 발목 잡고 발은 V 포지션. 자, 상체를 세우지 말고 아랫배를 scoop해서 몸을 공처럼 말아주고요. 발바닥을 들어서 중심을 찾아주세요. 뒤로 rock back 넘어갔다 올라와서 hold 해볼게요. And 둘, 올라와서 중심 찾고 셋, down and up. 엉덩이를 더 높이 올려주면서 넷, and 다섯, 손에 힘 빼고 복부 힘으로 끌어올려주면서 올라오세요. 일곱, and up, hold. 정지할게요. 쓰리, 투, 원. 발 내려놓고 양손 주먹 쥐고 매트 뒤쪽으로 살짝 이동해서 누워주세요. 자, 요번엔 에이비 시리즈 single leg stretch 동작 해볼게요. 양쪽 무릎 가슴에 양손을 오른쪽 정강이에 다 잡아주시고 왼다리를 천장으로 뻗어볼 거예요. 자, 반대 change 바꿔볼게요. 길게 뻗어주고 and 후 뱉어주고 셋, 스위치.
And 넷. 이 상태에서 chin to the chest 올라올 거예요. 고개 들고 상체 올라와서 올라온 만큼 다리 사선으로 뻗어내며 change. 둘, and 둘, 셋, and 셋. 팔꿈치 더 옆으로 벌려주세요. 다섯, and 다섯. 상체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해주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and 열. 무릎 가슴에 머리 길게 내려놓을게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어깨 한번 끌어내리고 양쪽 고개 도리도리 풀어주고요. 다음 동작 double leg stretch 동작 해보실게요. 턱가슴에 올라와서 양팔을 만세 옆으로 서클해서 발목 잡아주세요. 둘, 서클. 상복부 계속 꽉 잡아내면서 서클 그릴게요. 머리 길게 내려놓고, 자, 요번에는 다리를 펴볼 거예요. 양팔 쭉 뻗고 다리도 뻗어냈다가 다시 고개 들고 무릎을 구부려서 bend knee. 하복부 힘으로 끌어냈다가 다시 들어올게요. 셋, 복부 끌어당기시며 가지고 오고요. 넷, 뒤꿈치 눌러 들어오고 양손 무릎 가슴에 동시에 가볼게요. 하나, 둘, 이때 상체가 누워지지 않도록 계속 끌어올리세요. 셋, 배 더 집어넣고 넷. 다리 무릎만 너무 당기지 말고 상체도 더 올라오셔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내려놓으시고 발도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자, 길게 내려주고 휴식하셨으면 마지막 동작인 spine stretch forward 동작 해볼게요. 양발 매트 넓이만큼에서 조금 더 넓게 벌려주고요. 양팔은 앞으로 나란히. 날개뼈 끌어내리시며 복부를 더 끌어올려서 고개를 앞쪽으로 밀고 내려갈게요. 이때도 복부가 무너지지 않게 엉덩이 힘줘서 계속 끌어올려주면서 골반, 허리, 등 순으로 올라오세요. 한 번 더 키 커지셨다가 다시 턱가슴에 명치 계속 끌어올려서 배꼽이 무너지지 않도록 그대로 다시 한번 올라올 때 엉덩이부터 밀어내면서 키가 더 커질게요. 쇄골 넓게 벌려주고 and down. Powerhouse 더 끌어올려주고 and roll up 올라올 때 복부 힘주며 날개뼈 끌어내려요. 엉덩이 힘 down 한 번 더 가요. 뒤꿈치 길게, 척추 더 길게 늘려주고 다시 roll up 올라오세요.
목 길게 쓰세요. 마지막 한 번 더 목의 긴장 풀고 아랫배 더 끌어올리면서 척추를 더 부드럽게 만들고 다시 엉덩이와 허벅지를 밀어내며 끝까지 돌아와서 키 커질게요. 삼, 이, 일, 팔 내려놓고 다리를 모아주세요. 오늘 클래식 필라테스 비기너 동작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